네, 감사합니다. 잊어버릴만 하면 오십니까? 너무 좋고 반갑습니다. 예, 한 번씩 이렇게 교회 이렇게 방문해 주시고 또 저희하고 또 이렇게 교제 이렇게 함께 예배 드리니까 너무 반갑고 좋습니다. 저희는 지금 계속 이사야서를 계속 오후 예배 때 강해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우들은 별로 이렇게 뭐 이상하지 않을 텐데 혹시 오래간만에 오셔가지고 혹시 왜 저런 소리를 할까 싶어서 조금 걱정됩니다만 뭐 저희가 하던 대로 계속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제 그 17절부터 23절의 말씀을 가지고 이제 강해식 설교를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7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손에서 그의 분노의 잔을 마신 예루살렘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일어설지어다. 네가 이미 비틀걸음치게 하는 큰 잔을 마셔 다 비웠도다 이랬습니다. 이게 이제 술을 마셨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술을 마셨는데 그 술을 마시고 나서 지금 취해가지고 예루살렘이 비틀거린다 이런 의미거든요. 뭐 설마 예루살렘이란 그 존재가 어떻게 술을 마시겠습니까? 그러나 이 선지자가 말할 때는 이것이 이제 술 마신 사람처럼 그렇게 비틀거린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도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밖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다 보면 이 사람들이 자기 아집과 생각에 사로잡힌 많은 사람들을 봅니다. 아, 저런 사람들 이 생각이 어떻게 풀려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는데 그게 진리를 마시지 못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사실 오늘 성경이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마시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생각도 그렇고 마음도 그렇고 모든 것들이 이 진노의 잔을 마시는 것처럼 세상살이를 비틀거리면서 사는 것 같은, 한마디로도 얘기하면 술 취한 것처럼 살아가는 그런 세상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들을 읽어보면서 예루살렘도 하나님 앞에 벌받아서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마시고, 그리고 그 잔을 이어받아서 이제 다른 이방인들도 마시게 되는 그런 어떤 이야기들, 그리고 이제 그 어떤 전환의 이야기들이 오늘 우리 본문을 통해서 나오는 것입니다. 저는 직장 생활할 때 예전에 이제 그 술을 자주 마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직장 생활하면 술을 다 마시지 않습니까? 이제 그리스도인이면 직장 생활하면서 모본이 돼야 되는데 저는 그렇게 살아지 못한 게 참 미안합니다. 옛날 직장 생활 했던 다른 동료들한테도 미안합니다. 다른 동료들이 저보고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너는 교회에 조금 관련 있는 사람 아니야? 이렇게 했거든요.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아니고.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듣고 제가 조금 관련이 있죠 이랬죠. 술도 같이 마시고 담배도 피우고 이러니 뭐 얼마나 그랬겠습니까. 지금 우리 장로님들 오늘 세 분이나 오셨는데 옛날에 제가 다니던 교회에서 이제 직장에서 이 담배를 막 피고 있는데 엘리베이터에서 누가 딱 내리는 거예요. 봤어요. 갑자기 순간적으로 봤습니다. 보니까 그 장로님, 저는 그 장로님이셨어요. 우리 같은 회사 다니셨거든요. 눈이 갑자기 번쩍하는데 애써 외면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 장로님의 표정, 엘리베이터 내리는데 제가 담배를 피고 이렇게 <laughs> 보고 있는 그런 일도 있었고 참 여러 가지 일이 있었습니다. 지금 장로님들이 계시고 제가 또 설교하는 입장이 되고 나니까 좀 세월이 조금 이상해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좀 듭니다. 어쨌든 직장 생활하면서 술도 마시고 담배도 피고 그런 삶을 이렇게 살았는데, 이 술을 마시는 게 참, 이게 술을 좋아할 때는 괜찮습니다. 같이 마실 때는 뭐 괜찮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결혼을 하고 또 우리 장모님은 권사님이시고 우리 장인어른은 안수집사님이고 우리 집사람도 신실한 청년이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술을 마시러 못 다니는 거예요. 밖에 잘 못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일찍 들어와 이러고 뭐 이렇게 되니까 이제 술을 좀 자제하게 되고 못 마시게 된 그런 게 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게 술 시중을 들어야 돼요. 어떤 얘기인지 아시죠? 술을 마시지 못하고 있으면 그 사람들이 옛날, 요즘은 대리운전 이런 게 발달됐지만 옛날에 그런 게 없지 않습니까? 즉 회사에 다니는 사람으로서 회식을 빠질 수는 없고 참석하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 집에 태워줘야 되는 거예요. 상사들 이런 분들을 태워줘야 되는 거예요. 심지어 옛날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여직원 하나가 술을 얼마나 많이 마셨는지 뭐 거의 기절한 상태가 됐어요. 그 상사가 좀 집에 좀 데려줘라 이렇게 된 거예요. 차가 산지 얼마 안 된 차였어요. 그때 고성능 엘란트라라고 산지 얼마 안 되는 차였는데 거기 그 여직원 태우고 다니는데 갑자기 와 이러는 거예요. 차 안에서. 기절초풍 안 알았습니다. 정말 그 여직원이지만 정말 그때는 지금 욕이 나오더라고요. 내 새 차에 <laughs> 이렇게 또 하다니. 그래가지고 이제 내려주고 이제 보니까 그다음 보니까 밤에 이렇게 보니까 뭐 밤에는 어떻게 청소가 안 돼요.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보니까 너무 막 더럽고 이래가지고 이게 내 손으로는 도저히 청소가 안 되겠다. 이래서 세차장에 맡기려고 이제 그 차를 끌고 갔거든요. 세차장에서 안 하겠다는 거예요. 그 제가 다 했어요. 이거 술 마시는 게 이렇게 참 그렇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상사들 태워주고 또 술 마시면 주사 부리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있고 막 이러면 결국 이런 얘기를 하면 좀 그렇지만 저는 술 많이 마시고 이런 사람이 싫어요. 싫어요. 좀 밉습니다. 비틀거리고 뭐 태워줘야 되고 막 이렇게 하는 거 참 싫어요. 술 마시는 사람, 우리 그리스도인들 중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술 마시는 사람 싫어할 거예요. 왜냐하면 보통 보면은 보통 그 뒤치다꺼리를 누가 많이 합니까? 술 안 마시는 사람이 하고, 그 버려볼 수도 없고, 그러니까 할 수 없이 그냥 데려다 줘야 되고, 예수 믿는 사람 중에 보면 이 술 회식 같은 데가 주로 이렇게 사람 모셔주고 이런 거 많이 하고, 저도 그랬거든요. 운전해 줘야 되고 그런 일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술 취하는 사람들 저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여러분도 똑같겠죠? 술 취한 사람 누구 좋아합니까? 여러분 술 취한 사람 옆에 있어 보십시오. 얼마나 괴로운가.
한 얘기 또 하고 한 얘기 또 하고 이제 그만했으면 좋겠다 또 얘기하고 아까 한 얘기 또 하고 계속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걸요 여러분 그냥 뭐 한 20, 30분 하면 들을만해요. 새벽 4시, 5시까지 해요. 그런 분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특별히 알코올에 중독되신 분은 그게 더 심해요. 뇌가 정지된 것 같아요. 그 테이프가 돌아가는데 이렇게 풀로 <laughs> 돌아가는 게 아니고 일정 부분만 계속 반복, 반복, 반복되는 거. 그런 얘기를 듣고 있으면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술 취한 거 이게 정말 별로 그렇게 좋은 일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요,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마셨어요. 선지자가 보기에 큰일 났어요. 깨워야 돼요. 깨어라, 깨어라, 뭐 지금 정신 차려라, 막 이렇게 얘기하도 지금 깨어나지 못하고 비틀거리고 있는 이스라엘 예루살렘, 바로 이것이 지금 이 선지자가 보고 있는 유대 민족, 이스라엘 민족의 어떤 처지다 하는 것이 17절 말씀이다 하는 것입니다. 지나서 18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18절 말씀, 내가 낳은 모든 아들 중에 너를 인도할 자가 없고 내가 양육한 모든 아들 중에 내 손으로 너를 이끌을 자가 없도다 이랬습니다. 술 취한 사람이 이렇게 비틀거리면, 고대에 보면 이 우가릿 문서라고 하는 우가릿 문서 보면 아크하트라는 우가릿 문서가 있습니다. 얘는 토판 같은 거 출토된 어떤 거기에 보면 어떤 고대의 어떤 그런 문명들 같은 데 기록을 많이 해뒀는데 거기 보면 법조항 중에 이런 조항이 있대요. 술 취한 부모들은 자녀들의 술이 취했을 때 자녀들은 반드시 부모의 손을 붙잡고 집으로 데려가야 된다. 이런 조항이 있대요. 그러니까 성경이 뭐라고 적혀 있는 겁니까? 자녀들이 없다 이렇게 적어 놓은 거예요. 물론 여러분 저희 아버지는 술이 너무 약하셔가지고 제가 아버님을 모시러 술집에 찾아간 일은 없지만 간증 들어보면 자식들 이렇게 술집에 이렇게 빨리 누구 어느 집에 가서 무슨 대포집에 가서 뭐 저기 아빠 모시고 와라 이런 게 많이 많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 거 생각해 보면 이 자녀들이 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자녀들이 다 부모님 모시러 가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이사야서에 그렇게 적혀 있는 것은 고대 풍습상 혹은 고대의 어떤 일반적인 어떤 그런 풍토상 이렇게 자녀들이 부모의 손을 붙잡고 집으로 이렇게 모시고 가는 그것이 어떤 도덕적인 어떤 그런 규례라고 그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마시고 나니 나라를 이끌어 어떤 지도자도 없고 자식 중에 그 이스라엘, 예루살렘 이런 것들이 올바른 길로 인도할 아무 어떤 그런 후배, 후손이나 뭐 이런 것들이 없다는 것입니다. 다 망하고 이런 상황이니까 이것은 지금 비틀거리고 취한 상태에서 구제할 방법이 없다 하는 의미로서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여담입니다만 이런 예루살렘을 향한 그런 선지자의 마음이 깨어라 깨어라, 뭐 지금 빨리 일어나라 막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어떤 이야기는 사실 술 취한 걸 다 싫어하고 저도 그렇지만 그 사람이 만약에 우리 아버지가 됐다거나 그렇게 되면 조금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남들처럼 아, 술 취한 사람 싫어, 술 취한 사람 짜증나 이렇게 얘기 단순하게 할 수는 없죠. 그 사람 어떻게든 우리가 내가 집에 데려와야 되고 그 사람이 다칠까 봐 혹은 길거리에서 동사할까 봐 걱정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부모가 그렇다. 그러면 자식으로서 이거 어떻게든 부모를 집으로 잘 모셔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할 거란 말입니다. 선지자의 마음이 그런 거예요. 선지자의 마음이 다른 사람들은 어떨지 모르지만 지금 다른 사람들은 자기 혼자 살아가는 자기 생각밖에 못하지만 선지자는 어떤 생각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로서 이 예루살렘과 이스라엘을 어쨌든 살리고 깨어 있도록 만들어야 된다는 그런 어떤 사명감, 그런 어떤 마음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술 취해 있는 것을 깨우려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그래서 그런 마음들이 없는 사람은 사실은 깨우지 못하겠죠. 여담입니다만 제가 아는 어떤 이 사람은 지금 이제 권사님입니다. 지금은 권사님인데 이 권사님 아버지가 술을 그렇게 좋아하셨어요. 알코올 중독이죠, 뭐. 중독 완전히 뭐 이렇게 완전히 중독 때문에 폐인절 될 정도는 아니지만 술 마시고 집에는 못 가는 거예요. 막 길거리에 맨날 헤매고, 또 길거리 헤매는 건 다행인데 경찰 그 파출소라고 있지 않습니까? 파출소 가서 경찰들하고 싸우고 맨날 파출소 막 뒤집어엎고 이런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딸이 엄마하고 같이 동생하고 데리고 밤만 되면 아버지 일찍 안 들어오면 아버지 찾으러 포항 사람입니다. 포항 시내를 다 돌아다니는 거예요. 아버지 나중에 보면 어디가 있습니까? 파출소에 있는 거죠. 파출소 연락 와요. 아버지 여와 있으니까 데려가 있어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 가가지고 박카스 사들고 가서 막 사정사정하고 진짜 미안합니다 하고 막 이렇게 막 해가지고 딸이 그것도 뭐 어린 딸도 아니고 고등학생 뭐 이런 딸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뭐 직장 생활을 하고 막 이렇게 했고 나중에 결혼도 했잖아요. 결혼을 하면 이제 사위까지 동원돼서 찾아다니는 거예요. 그렇게 그런 걸 사는 거예요. 그래도 이 부모니까 좀 경찰서라도 없으면, 그나마 경찰서라도 있으면, 파출소라도 있으면 다행이에요. 없으면 어떻게 돼요? 어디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면 차 타고 다니면서 뭐 온 동네를 다 뒤지면서 아버지를 찾는 거예요. 왜요? 공사하시고 뭐 혹시 길거리에서 잘못됐을까 봐. 그래 그 딸이 그렇게 노력하고 아버지를 데리고 가고 늘 아버지 챙기고, 보통 사람 같으면 그렇게 못했을 텐데, 보통 사람 같으면 진짜 아무리 아버지지만 정말 저주하고 그랬고 아버지하고 연을 끊든지 그랬는지 모르죠. 참 착한 딸이에요. 그리스도인이고. 결국은 이 아버지를 전도하고 이 아버지가 얼마 전에 소천하셨어요. 소천하셨는데 무사히 천국에 가도록 이렇게 다 인도를 하셨던 딸입니다.
이 딸의 마음을 오늘 제가 이 성경 말씀을 준비하면서 보니까 이 딸의 참 생각이 났어요. 아, 이 딸이 정말 아버지 같은 마음으로 그렇게 이제 그 아버지를 깨우고 아버지를 어떻게 중독에서 잘못될까봐 그렇게 고민하던 그런 마음처럼 선지자의 마음이 예루살렘과 이스라엘을 향할 때 그런 마음이 아니었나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간절한 마음에 깨라 좀 깨라 좀 일어나라 이렇게 쓰러져 있는 예루살렘을 향해서 선지자가 그렇게 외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19절 한번 보겠습니다. 19절에 보니까 이 두 가지 일이 네게 닥쳤으니 누가 너를 위하여 슬퍼하랴. 곧 황폐와 멸망이요 기근과 칼이라. 누가 너를 위로하랴 이랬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잔이 이제 어떤 징벌로서 예루살렘에 이스라엘에 떨어지고 나니까 이제 그 상황이 어떤 식으로 결론이 지어지느냐, 황폐해지고 또 멸망하고 그리고 기근도 있고 또 칼, 전쟁을 상징하는 겁니다. 칼을 도륙하는 그런 어떤 일들이 바로 예루살렘에 벌어졌다는 것입니다. 이런 진노가 임했는데 아무도 이 일을 슬퍼하거나 그렇게 또 위로해주는 사람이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얘기는 어떤 얘기입니까? 인정사정 없이 그렇게 완전히 박살을 냈다 하는 뜻으로 이 말씀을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에는 네 개의 명사가 다 정관사가 하나씩, 하라는 정관사가 있습니다. 히브리 말에 하라는 정관사가 있는데 요 하관사 다 네 개 다 각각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황폐, 멸망, 기근, 칼 이렇게 네 가지 독립적으로 이게 술 취한 예루살렘, 하나님의 진노를 맞은 예루살렘의 어떤 그런 상황을 그렇게 다 이렇게 분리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황폐에 해당하는 말은 하쇼드라고 하는데요. 재산의 약탈 또는 토지의 유린을 나타내는 말이고, 또 멸망에 해당하는 하쉐베르라는 성벽이나 건축물이 부서진 거를 그것을 말한다고 합니다. 또 기근에 해당하는 말은 하라이브라는 말은 음식이 없어서 굶주리는 것, 그리고 죽어가는 것, 그런 것들을 나타내는 말이고, 칼에 해당하는 하헬레브는 이방 약탈자들이 와서 칼에 의해서 어떤 사람을 무참히 죽이는 그런 것을 나타내는 것이 바로 칼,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네 가지죠. 제가 네 가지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이게 이사야는 조금 이상하게 말합니다. 두 가지라고 얘기하거든요. 왜 네 가지인데 두 가지라고 얘기할까? 이렇게 보니까 그것이 앞에 있는 두 단어는 삶의 기반이 되는 어떤 재산이나 토지, 건축물 같은 것을 파괴하는 것이고, 또 두 번째 있는 것은 사람에게 직접적인 위해를 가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있다. 재산도 토지도 문제가 생기고 사람에게도 그런 문제가 생긴다 하는 것으로 이 두 가지를 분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양상이 되었든지 간에 이것은 하나님이 이 예루살렘에게 화를 내심으로 인해서 그것이 심각하게 어떤 붕괴의 어떤 역사 일들을 만들어냈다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51장 20절 보겠습니다. 내 아들들이 곤비하여 그물에 걸린 영양같이 온 거리 모퉁이에 누웠으니 그들에게 여호와의 분노와 내 하나님의 견책이 가득하도다 이랬습니다. 이게 뭐 이 후손들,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모든 후손들, 그런 후손들의 삶이 바로 이렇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마치 이렇게 짐승이 어떤 덫에 걸려가지고 꼼짝 못하고 발버둥 치는 것처럼 예루살렘의 사람들이, 예루살렘의 모습이 그렇게 되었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부터 21절부터 시작해서 이제 반전이 일어납니다. 지금까지는 예루살렘이 누구의 잔을, 여호와의 진노의 잔을 마시고 그것 때문에 황폐하고 뭐 망하고 칼에 죽고 이렇게 한 그런 삶이 있었다면 이제는 반전이 일어납니다. 그 반전이 어떻게 일어나느냐 하는 것을 여러분이 잠 오시니까 이제 21절 여러분들이 읽으시기 바랍니다. 시작. 제가 한 절 더 읽으라고 말씀드려야 되는데 22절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자, 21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사야가 지금 예루살렘의 어떤 그런 술 취한 모습들, 그래서 망해가는 그런 모습들을 볼 때 얼마나 가슴 아플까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반전이 일어난다고 그랬잖아요. 그 이사야는 그런 그 반전을 자기 눈으로 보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여러분, 예루살렘이란 이 존재 자체를 사람으로 한번 생각해. 정말 아버지가 됐, 아니면 내 친구가 됐, 큰 불행을 만나가지고 다 죽어가는 친구가 있어요. 친구가 밤새도록 술이 떡이 되도록 마셨어요. 나는 이 친구를 볼 때 어떤 생각이, 애절한 마음이 있어요. 이 친구의 어떤 불행이나 이런 데 나는 공감하고 이 친구를 잘 알아요. 이 친구가 빨리 일어났으면 좋겠고 뭔가 인생의 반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새벽을 같이 보냈어요. 밤새도록 보내고 아침에 포항 앞바다에서 해가 빨갛게 막 올라올 때 그 친구와 같이 밤새도록 그 친구 수중을 들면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그 햇빛 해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 이사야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어떤 메시지를 따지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친구야, 걱정하지 마. 이제 하나님께서 네 인생에 반전을 주시는 거야. 너를 괴롭히고 너를 망하게 했고 너를 죽이던 그 사람들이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 잔을 너에게서 거두고 다시는 너 그 잔 못 마시게 하고 그 잔을 너를 치던 대적에게 줄 거야. 이사야가 그렇게 지금 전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 어떤 희망을 가지고 새벽을 맞이하는 것처럼 술 취한 친구들 데리고 완전히 그렇게 빠져가지고 못 헤어나오고 해롱거리는 이 친구를 데리고 사람처럼 있는 그런 친구를 옆에 두고 내가 그 말을 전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사야가 바로 예루살렘을 향해서 그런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제 21절과 22절의 말씀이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나긴 어떤 그런 불행의 시간들을 지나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제 역전시켜버리는 거예요. 지금까지 불행했던 것이 하나님이 자기 자식을 두들겨 패는 것처럼 두들겨 패던 예루살렘에게 그 불행을 거두어서 지금 자기 자식을 두들겨 패던 그 회초리 되고 몽둥이가 되었던 그 존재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야, 내가 대강 정신 좀 차리라고 이렇게 너희한테 어떤 기회를 줬더니 너희 애 다 죽여놨구나. 내가 이거 용서하지 못하겠어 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다시 한번 그 상황이 역전되는 것이 바로 21절 21은 말씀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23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잔을 너를 괴롭게 하던 자들의 손에 두리라. 그들은 일찍이 내게 이르기를 엎드리라. 우리가 넘어가리라 하던 자들이라. 너를 넘어가려는 그들에게 내가 네 허리를 땅과 같게 길거리와 같게 하였느니라 하시니. 말이 조금 어렵습니다만 이런 말입니다. 이제 이 예루살렘이 지금까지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두들겨 패던 그런 존재였다면 이제 그 잔을 거두어서 그 패던 자들에게 그 잔을 이제 넘겨서 그 자들을 마시게 하는 것 아닙니까? 그렇게 하겠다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는데 지금까지 그 너를 치던 자들이 엎드려 이렇게 얘기하는 건 뭐냐면 옛날에 고대의 어떤 풍습들을 보면 전쟁이 끝나고 나면 전쟁에 패한 사람들을 이렇게 엎드리라고 그렇게 해놓고 목을 밟거나 아니면 등을 밟고 지나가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모욕을 주는 거죠. 모욕을 주면서 뭡니까? 내가 이겼다 이런 것들을 이제 과시하는 어떤 그런 의례를 합니다. 그런 예전을 해요. 이것이 이제 전쟁을 해서 이긴 사람들이 하는 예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엎드려! 그러면 이제 목을 밟거나 등을 밟고 지나가는 거예요. 그랬는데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이것을 역전시키는데 어떻게 하느냐? 이번에는 그 치던 자들이 엎드리는데 어느 정도로 엎드려야 되느냐? 어느 정도로. 옛날에 그냥 엎드려서 목 밟고 하는 수준이 아니고 앞으로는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느냐? 네 허리를 땅과 같게 길거리와 같게 하였느니라 하는 거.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 한국말로 하면은 땅에 바싹 엎드릴 정도로 그렇게 만든다 이런 뜻입니다. 도저히 이제 그 복종하고 져서 굴복하는 그런 모욕의 수준이 완전히 땅바닥에 붙을 정도로 그렇게 모욕적인 어떤 역사를 만들어내겠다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잔을 그들에게 돌린다 이런 뜻입니다. 그 잔을 돌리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모욕당한 것보다 어떻게 해요? 더 강력한 그런 모욕을 너에게 돌려주겠다 하는 것이 바로 23절의 말씀입니다. 그렇죠? 다 이해하셨죠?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하나의 어떤 그런 우리가 이제 또 하나 연결해야 될 게 있는데, 그럼 이 진노의 잔이 언제 그러면 이방인들에게 넘어갑니까? 언제 이방인들이 이 진노의 잔을 마셔야 됩니까?
우리가 보통 신학적으로 얘기할 때, 이 성서 신학적으로 얘기할 때 이 본문은 바벨론에게서 포로가 되어서 바벨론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탈출했을 때 얘기를 하는데, 근데 그게 조금 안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갚아줘야 되는데 이게 조금 다른 의미로서 잘 안 맞아요. 그러면 이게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 예루살렘을 괴롭히던 문제, 이 문제들이 어느 정도 시기에 이게 복구가 되느냐, 그것은 종말의 시간이 되어야 됩니다. 종말의 시간에 예루살렘에게 관련된 이 모욕적인 어떤 그 모든 일들이 나중에는 그 진노의 잔을 누가 받아갑니까? 예루살렘을 괴롭히는 대적들이 받아갑니다. 그러면 목사님 그런 거는 어디에 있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성경 말씀 한 군데 찾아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4장 8절입니다. 요한계시록 14장 8절 찾으셨죠? 앞에 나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진노의 포도주잔을 같이 마시는 존재들이 있습니다. 그는 바벨론이라는 그런 큰 음녀라는 그 존재가 나타나서 그 잔을 돌리는 거죠. 그것은 하나님의 진노의 잔입니다. 그 잔을 마시는 자들은 바벨론이 멸망하는 것과 같이 멸망하게 된다. 그것이 바로 요한계시록의 말. 물론 이사야 선지자가 51장을 쓸 때는 여러 가지 어떤 역사적인 정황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적으로 봐서 그 진노의 잔을 포도주를 누가 마시게 되고 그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자들이 결국은 그 진노의 잔에 마시게 된다는 그 역사적인 상황은 지금까지 사실 없었습니다. 그 이후의 상황이 미래적인 어떤 사건으로 볼 때 그것은 종말의 시간에 그런 일이 벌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말씀을 하나 보겠습니다. 다니엘서 2장 44절 한번. 다니엘서 2장 44절 다 찾으신 줄 알고 이 말씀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이 여러 왕들의 시대. 다니엘서 2장에 보면 여러분 그 우상의 이야기를 아실 것입니다. 머리와 이렇게 머리는 황금이고 밑에는 뭐 청동이고 은이고 청동이고 이렇게 돼가지고 나머지는 다리에는 철과 진흙이 섞여 있는 그 우상 얘기를 아실 겁니다. 근데 여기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말세에 한 나라를 세우는데 얘가 이 열왕들의 시대를 쳐서 그 열왕들의 시대가 무너지고 그 나라는 점점 더 커져서 나중에는 하나님 나라를 크게 이룬다. 그 주권은 누가 뺏어갈 수도 없고 이렇게 된다 하는 이야기를 다니엘서 2장 44절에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앞으로 세계의 패권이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그 일에 바벨론 네, 느부갓네살이 황금머리고 그 밑에는 바사와 그 다음에 페르시아, 로마가 이어지면서 이렇게 쭉쭉 내려왔습니다만 열왕의 시대는 지금입니다. 왜 열왕의 시대가 지금입니까? 이스라엘 주변의 나라들을 보시면 압니다. 예전에는 어떤 나라들이었습니까? 예전에는 헬라 제국에 속해 있든지 아니면 바벨론 제국 밑에 있든지 아니면은 그 페르시아 제국, 그리스 제국에 그렇게 통합적인 어떤 그 제국 안에 있었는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이란도 있죠, 이라크도 있죠, 요르단도 있죠, 시리아 있죠, 레바논, 리비아, 이집트 뭐 밑에 다 있는 거예요. 왕들이 몇 명입니까? 10명이 아니고요. 열왕들이 있다. 수많은 왕들이. 그리고 그 시대가 됐는데 하나님이 마지막에 한 나라를 세운다고 그랬어요. 이게 2000년 만에 생긴 지금 현재 이스라엘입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중에 어떤 하나님이 세우시는 나라가 있겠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여러분, 나중에 하나님이 이 땅에 어떤 나라를 세우실까요? 그렇죠. 제가 볼 때는 성경적으로 세운다면 그 땅 2000년 만에 이 땅에 자기 본토에 디아스포라로 살다가 2000년 만에 돌아와서 세운 그 나라가 하나님 나라의 어떤 그런 여기서 말하는 그런 도구가 안 되면 도대체 앞으로 어떤 나라가 이 땅에 다시 와야 된다 이 말. 이 나라는 주변에 있는 여러 열왕들과 싸우는 나라입니다. 지금 예루살렘과 주변에 있는 이슬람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싸우는 이유가 바로 다니엘서 2장 44절에 나와 있는 그런 내용들과 똑같다고 이렇게 봐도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그럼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예루살렘을 비롯해서 지금 있는 이런 현상들은 그저 우리가 만들어낸 현상은 아닙니다. 2000년 가까이 아무 문제가 없던 그 땅에 지금은 너무너무 시끄럽고 이제 너무 문제가 많습니다. 제가 5, 6년 전에 충성교회에 있을 때부터 늘 하던 말이 있었습니다. 앞으로 세계의 패권은 중동으로 갈 것이다. 아무도 안 믿었어요. 미국이 저렇게 건재하고 중국이 막 치고 오를 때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중국이 최고다. 우리는 우리나라도 중국 눈치 보고 막 그렇게 했잖아요. 지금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모든 세계의 패권이 미국도 아니고 러시아도 아니고 중국도 아니고 또 아닙니다. 이제 드디어 제가 한 5, 6년 전에 얘기한 대로 아랍이 중심이 되고 지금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경우는 굉장히 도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계는 완전히 바꾸고 있고, 제가 이런 말씀을 자주 드리는 이유는 그렇게 시간이 많지 않다는 걸 여러분 강조해 드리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이제 진짜로 깰 때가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이 깨어 있을 때 선지자가 그만큼 깨어라고 이 뺨을 치며 그렇게 막 안타까운 마음으로 얘기할 때, 오늘 시대의 목회자들 그리고 정말 깨어있는 믿음의 사람이라면 이 세상을 향해서 깨라고 깨라고 그렇게 말을 해야 될 때가 됐습니다.
엄연히 성경이 문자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내용들이 이루어짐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잠자는 줄, 잠에 취한 것처럼 혹은 술에 취한 것처럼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분이시다면 우리 교우들 중에는 또 오늘 방문하신 우리 충성교회 모든 남성 회원들 중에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없이 오늘도 거룩한 신부의 삶을 살아가면서 주님이 오시기를 기다리는 그런 복된 성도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오후 예배 때 오늘 이사야 51장 말씀을 통하여서 은혜를